하늘은 내편. 시 박완신. 먼동 트기도 전에 비는 주룩주룩 내려와 세상을 적시고 내 마음도 적시네. 그래도 아침마다 찾아온 새들은 빗소리에 질새라 지저귀며 뒷동산 잔치상 벌렸네. 세상 비바람 눈보라 가시밭길 나를 에워싸고 내 심장 찔러도 뜨거운 마음 열고 눈을 열어 하늘보고 무릎을 꿇자. 하늘은 내편이다. 두려워 말자. 십자가는 실패 같지만 승리로 섰다. 내 평생에 가는 길 잔잔한 강 같고 큰 풍파 일어도 내 영혼 평안해. 오늘도 내일도 하늘은 내편이고 세상의 주권자요 통치자 아닌가. 나타내 보여준 하늘손 굳게 잡고 하늘문 꿈꾸며 수난을 소망으로 진리 영혼에 새겨 행복동산 열자. 여러분, 하늘은 내편, 저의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세상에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다가와도 하늘은 내편임을 믿고 오직 하늘 바라보며 어떤 고난도 이겨서 평화와 행복이 넘치는 삶 살아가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